오늘 매수하면 수일 내로 수익이 날 수 있다고 생각되는 종목이 하나 보여서 추가 오십만 원의 자금을 투입해서 매수를 해봤는데요. 만약 이 종목이 더 하락을 한다면 에이치엘비 글로벌 수익 나는 그 상태에 매도를 하고 이 차 매수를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계획을 아무리 세워도 항상 변수라는 게 존재하지만 이럴 때 어떻게 해야겠다는 전략을 미리 세워놓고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불어난 시드머니를 가지고 겨울쯤에 동남아 쪽을 가서 블랙잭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. 십이월 달쯤에 별이의 계좌는 얼마로 불어나 있을까요? 시간과 복리의 마법으로 한번 잘 해볼게요.